안녕하세요, 졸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얼마 전 올려드렸던 newbie, monk가 보면 좋을 가이드 영상과 그 뒤를 잇는 인보커 삼십이 레벨 이후 구성을 따라오신 분들이 적은 비용으로 효율 좋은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build를 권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제가 구십 레벨까지 사용해오던 기본형 인보커를 뒤로 하고 이십오 딥 정도를 투자해서 stacking build를 진행하고 있으며 사 차 균열 보스까지 무리 없이 완료했습니다. 오늘 제가 권해드리는 build는 stacking에 관심이 있었으나 구성 비용이 비싸고 비싼 만큼의 투자가 과연 나에게 맞을지 혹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지만 도전하기에는 비용 부담이 커서 망설이던 분들을 위해 적은 비용으로도 충분히 팔십 레벨 지역에서 삼 딥 정도의 투자로 할 수 있는 매핑 좋은 stacking을 구성해봤습니다. 혹시나 너무 주관적일 수 있어서 생방송에서도 보여드리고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니 기대했던 것보다 구린 것 아니냐 라고 생각하신다면 건너뛰셔서 뒷부분의 삼 딥 사냥 영상을 한번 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뒤로 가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build는 스태티비님과 라이더님 그리고 돌아다니는 빙결 build를 참고해서 섞어 만든 순수 창작 build가 아닌 짬뽕 build입니다. 우선 변화된 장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척봉은 갇힌 신의 삼소켓에 공속을 십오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장갑은 제가 구매할 당시 삼 딥이었으나 현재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이 딥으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어된 변형이라는 jewel이 있는데 매우 좁은 반경의 passive skill에 영향을 미침이라는 저 옵션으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모든 원소 저항이 최대한 낮은 것으로 사시는 게 좋지만 가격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구매하시면 모든 장비 교체 금액이 삼 딥을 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jewel을 사용하는 이유는 현재 위치에서 국수 효과를 찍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리에 연결되지 않아도 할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노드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옵션을 찍어주는 이유는 찍지 않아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런 요소들이 모이게 될 경우 stacking의 성능은 점차 향상되기 때문에 천천히 매물을 찾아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국수 효과를 찍을 수 있게 되셨다면 목걸이에는 통찰력을 할당하시면 됩니다. 통찰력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늘려주고 마나 재생 속도와 지능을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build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장비들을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 세팅입니다. 폭풍의 질주는 무도의 속도, 크레센도, 경로, 밀려오는 폭풍입니다. 폭풍의 종은 과잉, 근접전투, 효과 집중, 번개주의.
차율라의 손에는 저격수의 징표, 전도성, 보조된 저주입니다. 충전 지팡이는 지속성, 번개 노출, 과도한 노출, 마무리 타격입니다. 으스스한 연애는 명상입니다. 전투격부는 풍성, 얼음의 전령은 전도, 자극, 냉기숙련입니다. 원소기원은 겨울의 눈, 난사, 감속입니다. 동결시 시전은 전도성 징표, 강해진 효과, 탄력, 영감을 사용 중입니다. 사냥 방식은 간단합니다. 메인으로 폭풍의 질풍을 사용하면서 몹을 얼릴 경우 권능이 충전되고 충전 지팡이를 사용해서 투사체를 날리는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회피형이나 방어형 몹 혹은 잘 죽지 않는 정예나 보스에서는 종을 소환하고 원소기원을 난사하면서 질풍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저의 세팅이 마나를 염두해주지 않았던 과거의 장비이기 때문에 마나가 부족해서 처치시 마나 퍼센트 회복을 두 개 착용하고 있고, 정예나 보스 상대 시에는 마나가 부족해 보이지만 준비하시는 분들은 마나를 챙길 수 있는 부위에서 백오십 이상으로 하시면 쾌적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또는 폭풍의 질풍 레벨을 낮은 걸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현재 빌드로 가장 효율적인 파밍 지역은 균열, 환영, 의식을 메인으로 팔십 레벨의 보스까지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하니 이곳에서 자산을 늘려보시길 바랍니다. 어느 정도 자산이 모이실 경우 준비해야 할 아이템은 균열 반지 두 개와 모리오르 인빅투스인데, 기본적으로 원소 저항을 챙기시면 좋고 stacking에 가장 적합한 스탯 오 퍼센트 증가를 구매하시면 좋겠지만 이것은 비용이 꽤 나가기 때문에 일단은 저렴한 일 딥에서 이 딥 정도 하는 마나나 원소 저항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 항상 바로 전에 옵션을 제대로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의외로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싼 기바람의 특수 허리띠입니다. 저는 현재 허리띠를 이십 딥에 구매를 했는데 가격이 점점 내려가고 있으니 주시하시다가 저렴한 게 나오면 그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패시브 스킬 트리는 라이더님이 올려주신 것을 참고해 찍었고 현 상태에 맞게 약간 바뀐 게 전부입니다. 라이더님의 패시브 스킬 트리는 따로 더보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트리는 스샷으로 찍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삼 딥 빌드 사냥 영상과 이십오 딥 빌드 영상을 남겨둘 테니 둘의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빌더가 아닌 뉴비로서 제 스타일에 맞는 빌드를 이것저것 믹스해서 가성비 좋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배우고 있고 앞으로도 배우면서 좀 더 편하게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직업들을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 그랬을 때.
마나가, 마나가 그랬죠?
옛다 서판 먹어.
네네. 마나가 그랬죠. 이게 원래 마나가 한 이천 정도 되거든요. 원래 장비로는. 이천 정도 되면은 이 퍼센트, 처치 시 이 퍼센트 획득 끼면 안 모자란데 얘가 마나통이 작아. 이전 빌드에서 마나통을 챙기지 않는 장비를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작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맞춰 나가야 돼. 하시는 분들이. 그거는 맞춰 나가셔야 되고, 여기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시원시원한 느낌은 아니어서 조금 그런데, 요런 거 해가지고 장비를 맞춰야 돼 보니까. 그래서 약간 균열하고, 균열도 괜찮은 것 같고 의식에서도 좀 쓸만하고, 그죠? 난, 난 괜찮아. 어, 이건 꺼지면 안 돼. 안 그래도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꽤 심한데, 여기 구석에다, 잠깐만, 이거 그러면 너무 범위가 신성매나 이거 언다. 큰일 났다. 오, 야, 냉기다. 얼어 죽을 것 같은데요? 위험해, 위험해. 언다, 언다. 잘못 맞으면 얼어요. 나의 죽음의 냄새가 스멀스멀. 냉기로 흥한 자 냉기로 죽는다는 건가?
십오 단.
이보단 말고요.
옛다 서판 먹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길막하지 마. <laughs> 길막하지 마. 너 경직 그만 먹고.